내가 기로에 섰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 기로에 섰다는 게 내가 결혼을 할지 말지, 내가 이 인연을 이끌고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내가 여기를 계속 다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여기서 나오는 어, 도움 드리고자 하는 저희 공수로는 결단을 빨리 내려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물일곱 기묘생분들 올해 삼재지만 그렇게 특별히 나쁘진 않습니다. 어, 내가 어, 직장의 이동이라든지 변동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조금 있을 수 있겠지만 그렇게 크게 내가 뭔가 좀 안 좋다 뭐 이런 것들은 좀 못 느끼고 넘어가실 수는 있어요. 어, 나 삼재라는데 괜찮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 하나는 직장 내에서 구설이 생긴다 그래요. 직장이든 내가 아니면 인간관계든, 그러니까 직장을 안 다니시는 분도 계실 거니까 사람의 관계든 내가 뒤통수를 조심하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가 편안하면 하나가 뭔가 안 좋은 게 하나가 들어와요. 그게 삼재의 영향이긴 해요. 나의 어떤 욱하는 감정이라든지 그때그때 감정이 이렇게 차올랐을 때 언행을 조심하셔라 이런 얘기도 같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괜히 구설수 겪지 않게끔 조심하시면 좋을 하반기입니다. 그리고 삼십구 생, 삼십, 왜, 왜 웃냐면 삼십구 세 정묘생분들, 아유, 잘 버티셨어요. 사실 서른여덟, 서른일곱, 아홉 수에 삼재까지 들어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삼십구 세 이 지금 이 시기에 토끼생 우리 정묘생 분들이 어떤 얘기가 첫 마디냐면 내가 기로에 섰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 기로에 섰다는 게 내가 결혼을 할지 말지, 내가 이 인연을 이끌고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내가 여기를 계속 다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여기서 나오는 어, 도움 드리고자 하는 저희 공수로는 결단을 빨리 내려라입니다. 이게 내가 마음의 정리를 이미 했는데 내가 질질 끌고 가는 게 많다 그러시거든요. 그래서 삼십구 세 때까지 내가 삼십 대에 터셔야 돼요. 털어낼 것들은. 그래서 아홉 수에 따라드는 것들을 사십 대 들어가기 전에 과감히 버릴 건 버리시고 내가 가져갈 것만 내가 취해서 사십 세로 넘어가셔야 돼요. 그 고비가 바로 지금 삼십구 세 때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기로에 섰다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십일 세 을묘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고비가 와요. 이 고비는 상반기 이미 작년 겨울 때부터 아 뭔가 조금 일이 될만하면 안 되고 될만하면 안 되고 자꾸 이런 생각이 드실 만큼 사업적으로든 아니면 직장적으로든 아니면 사람으로 가, 사람으로든 내가 자꾸 기운적으로 처지고 뭔가 일이 잘 성사가 안 되고 이런 기운들을 조금 느끼셨을 거예요. 오십일 세 을묘생 분들이 이 기운을 조금 반등시키려면 기존의 것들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좀 주시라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내가 이 지금 환경에 있어서 조금 변화를 주셔야 내가 새롭게 금전이라도 아니면 새롭게 사람이라도 아니면 새로운 귀인이라도 나타날 수 있다고 하니 너무 힘든 곳에서 좌절할만, 좌절만 하지 마시고 내가 조금씩 조금씩 뭔가 새롭게 다른 생각을 해보시고 좀 움직이셔야 그에 따른 보상도 조금씩은 주어진다고 하니까 좀 힘내보셔서 오십일 세 을묘생분들 좀 움직이셔야 돼요. 하반기에는. 그래야 오십이 세, 오십삼 세를 버텨나가십니다. 그리고 육십삼 세 우리 계묘생분들 전반적으로 나쁘지는 않아요. 건강적으로도 나쁘지 않으시고 금전적으로 크게 나쁘진 않으신데, 아 근데 방금 들어온 공수가 뭐냐면 돈 빌려주지 마세요. 딱 들어오는 공수가 뭐냐면 돈 빌려주면 못 받으세요. 돈 빌려주면 떼인다. 방금 저희 신령이 주는 공수거든요. 큰 돈은 절대 주시는 게 아닙니다. 빌려주지 마시고요. 내 금전 내 거 지켜가라는 형국이세요. 하, 오십일 세 을묘생분들 어떻게 보면 진퇴양난이라고 그러세요. 그러니까 내가 아까 분위기를 반전시키고 싶어도 내가 그럴 돈도 없어. 그럴 여력도 없어. 그걸 도와줄 사람도 없어. 지금 요런 형국으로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오십일 세 분들은 내가 정말로 사방에 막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상문의 기운도 같이 따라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이라도 약간 저희 같은 무속인 분들하고 상담하셔서 조금 이렇게 숨을 트일 수 있는 물꼬를 조금 이렇게 풀어서 나가시길 좀 추천드립니다.